스마트 샤워 온도 조절기 Moen와 함께라면 매번 완벽한 샤워 경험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 ZOZOFO LCD 디스플레이 온도 샤워기 수압 상승 욕실 청소 온도 체크 샤워 노즐은 정밀한 온도와 수압 조절이 가능하여 원하는 온도를 정확히 맞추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깔끔한 LCD 디스플레이로 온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. 또한 수압이 강하게 올라가며 샤워의 쾌감이 배가 되고 욕실 청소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일 점 오 미터 호스와 함께 제공되어 설치도 쉽고 다양한 욕실 환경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으로 매일의 샤워 시간이 더욱 즐거워지고 안전하고 쾌적한 욕실 라이프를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